우와, 우와, 우럭, 우와. 오, 괴물이 나왔네. 괴물 나와라, 괴물이. 오, <laughs> 사이즈가. 히트, 히트, 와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주유소에 들렸어요. 주유소 들려가지고 기름 넣습니다. 배가 기름통이 앞뒤로 해가지고 있다 보니까 원체 기름통이 커가지고 먼 바다까지 왔다 갔다 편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기름을 보통 이렇게 백만 원어치씩 넣습니다. 기름을. 네, 차도 기름 이제 넣어야 되고. 어우, 너무 피곤하네요 진짜. <laughs> 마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봉입니다. 아, 컴백했습니다. 컴백했어요. 병원에서 열심히 치료받고 나와서 다시 촬영합니다. 지금 여기는 상왕등도 바로 앞입니다. 격포에서 아, 열두 시 반경에 출항을 해가지고 왕등도에 도착을 했네요. 천천히 오느라고 한 시간 정도 걸렸고 이제 문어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채비 안내 드릴게요. 채비. 자, 지비 삼발이하고 시너스 엉뚱이기, 그리고 금비하고 고추장. 위쪽에는 광어가 좀 나온다 그래서 변태채비 일단 달아봤는데 좀 이따가 뜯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리고 전동릴을 갖고 왔습니다. 전동릴. 지금 현재 새벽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내일 점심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릴링을 할 자신이 없네요. 힘듭니다. 지금도 너무 피곤해요. 어, 열두 시간 이상을 잠을 자지 않았고 피곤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우후! 하하. 아하, 물이 너무 안 가요. 물이 너무 안 가가지고 지금 가이드 모터를 켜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물이 아예 속조류도 없고 겉조류도 없습니다. 오호호호. 아우, 방금 쫀득이했어요. 바다. 수심이 지금 이십오 미터 정도 잡히네요. 이십오 미터 정도 잡히고 진짜 물 안 간다. 배를 좀 좀 더 흘려야 되겠다. 세게. 안 되겠다. 오케이, 지금 딱 좋네. 쫀득쫀득한 내가 좋아하는 문어. 문어가 나와주면 좋겠어요. 그렇지, 문어다. 히트! 와이스 히트! 히트! 아, 근데 이놈 작네요. 오, 오, 작아, 작아. 오, 히트, 히트. 오, 천천히 올리겠습니다. 히트! 드디어 문어 한 마리 히트! 이야! 오, 힘쓴다. 오, 힘쓴다, 힘쓴다. 힘쓴다. 오, 야간 문어 한 마리 드디어 히트했습니다. 좋습니다. 오, 예. 오, 근데 너무 잘다.
와우, 장기 아니네. 와, 사이즈 봐. 와, <laughs> 사이즈가. 오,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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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문 좀 열어주세요. 아, 딱 흘리니까 바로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아, 한 마리 했어요. 드디어 한 마리 히트요. 기분이가 좋아. <laughs> 아, 좋네요. 오케이, 한 마리 더. 어, 아, 아니냐. 아우, 오, 오, 너무 오랜만이라 막 설레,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오, 뭔가 덕 하고 걸리면, 어, 너무 막 설레네요, 진짜. 쌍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분위기가 문어 쌍포입니다. 한 마리가 만약에 걸리면 선발을 하나는 풉니다. 풀어놓고 걸어요. 로드 거치대 걸고 하나만 금방 올립니다. 어우, 조용합니다. 오케이, 문어 히트. 오케이, 히트. 어서 어서 히트 히트. 오. 오케이, 좋아요. 오, 힘 좀 쓴다, 힘 좀 써. 갸프 좀 주세요. 갸프. 갸프 좀 주세요, 빨리. 오, 사이즈 좀 된다. 오, 사이즈 좀 된다. 오, 빠, 빠지겠다, 빨리. Wow, yes, yo, yo. <laughs> 오, 쌍포 성공했습니다. 쌍포 성공했어요. 오, 좋습니다. 돌바닥 딱 지나니까 나오네요. 돌바닥. 하, 좋다. 기가 막히다. 열심히 해봅시다. <laughs> 오케이. 뭐야? 아, 돌아왔고 엉켰나? 오, 우럭. 뭐야, 우럭. <laughs> 우럭, 예, 변태채비에 우럭. 우럭 나왔어요. 와, 기가 막히네. 우럭 사이즈 벗어? 난리 나오네. 와, 우럭도 나오네. 와, 변태채비 괜찮네요. 오, 여기도, 오, 오, 여기도, 여기도 달렸어. 오, 꾹꾹 박아, 꾹꾹 박아, 꾹꾹 박아. 어, 와, 기가 막힌데? 와, 우와, 우럭, 우와, 우와, 우럭, 우와, 우럭이, 와, 여기 난리 나네요. 오, 여기 뭐야? <laughs> 와, 우럭 두 마리 잡았어요. 변태채비에. 오, 기분이 아주 상큼하네요. 오, 문어, 형.
이거 뭐야? 아, 생선 또 우럭 이거 커. 어, 이거 크다, 커. 어, 이거 장난 아닌데, 엄청 큰데? 오, 개우럭 같아. 엄청 커. 막 완전 무겁고 꼬라 박아. 아니면은 아래 문어 달렸고 생선 달렸고 뭐. 문어하고 생선하고 둘 다. 와, 문어 빠져없다. 문어가 빠져없어 방금. 아, 아, 안되겠다 이거 이렇게 해버리면. 정말 최고네요, 최고 여기. 어, 너무 좋네요 진짜. 기분이. 와, 왕등도 짱입니다, 짱 진짜. 이거 뭔 상황인가 모르겠어. 너무 좋은데? <laughs> 우럭이다, 우럭 또. 아주 우럭 하나 잡겠다. <laughs> 어, 변태채비 기가 막힌데요. 무엇이 또 나올지 긴장이 된다. 아, 여기서 아예 일 박 하고 하루 더 하고 가고 싶다. 오, 바닥도 딱 좋아. 여기가 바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바람도 그냥 아주 미세하게 선선하게 흐르고 엄청 좋아요. 조립발도 막 그렇게 세지 않아요. 딱 좋아요 지금. 어, 왜 또 감흥이 없지 아이들이? 우리 우럭 친구들과 문어 친구들이 감흥이 없네요. <laughs> 아주 큰 놈들은 안 나오네. 좀 이따 나오겠지? 오, 생선 우럭. 우럭 한 마리 또 변태채비에. 아우, 잘다 이번 거는. 아, 이번 건 잘아요 너무. 아따, 우럭 오늘 맛있게 먹겠다. 열심히 또 잡아 보겠습니다. 포인트 이동했어요. 제 영상이나 쇼츠 영상을 보고 상당히 막 이렇게 공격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막 얼굴 갖고 막 공격해보고 말투 갖고 공격해보고 속상해버려 진짜. <laughs> 진짜로. 뭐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그냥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낚시 와서 촬영도 하고 낚시도 하고 같이 소통하고 좋잖아요. 히트! 히트! 나이스 히트! 오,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떨어지면 안 돼. 어, 이거 초콜릿 먹고 이제 당 떨어져서. 어, 사이즈 커. 어, 사이즈 커. 어, 너무 이뻐. 어, 하지마, 하지마. 저, 당황하지마, 제발. 천천히. 어, 천천히. 알았어. 응, 천천히. 응, 응. 어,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그래, 그래. 어, 딱 크다. 아, 딱 크다. <gasps> 오, 개구리 나왔네. 개구리 나와라, 개구리.
우와, 뭐예요? 괴물, 괴물, 괴물이 나왔어. 음, 괴물이 나와버렸어. 음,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힘내서. 와, 아주 천천히 올려야지. 안 그러면 바로 빠져버리겠다. 오케이. 아, 아니야, 바닥이야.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와우, 히트, 히트, 히트. 어, 근데 이놈은 좀 자네요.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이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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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뻥. Wow, yes. 이놈은 드럽봉이다. 드럽봉. 빠밤. <laughs> 아, 좋아. 아, 문어가 많이 있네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계속 따박따박 나와, 나와주면은 그래도 마리수 할 것 같아요. 사이즈도 간간히 큰 놈 나올 것 같고 분위기는 좋습니다. 어우, 안 되겠다. 옷 입어야 되겠다. 아, 갑자기 너무 추워져 가지고 옷 입고 나왔어요. 어우, 추워. 와우, 바닥만 걸리면 심장이 쫄깃합니다. <laughs> 어, 잠을 못 잤더니 죽겠구만. 잠이 안 와. 오케이. 히트! 왔어! 히트! 호호호호. 오, 힘쓴다, 힘쓴다. 오, 어, 좋습니다. 아, 얘들이 있으면 아주 적극적으로 강렬하게 붙어요. 오, 떨어진다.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어, 어, 위험했어. 아, 이제 해가 다 떴어요. 해가 다 떠가지고, 와, 정말 멋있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네요. 아침이 되고 나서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유선배들 엄청 많아요. 한 지금 여기 왕등도에 지금 대략 보이는 것만 한 이십 척 정도 되는데, 아, 다 못 잡고 있네요. 막 그렇게 호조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반응이 없어요. 너무 조용한데? 아, 진짜 안 나오네요. 깊은 데로 왔어요 지금. 가세, 그러니까 끝쪽 다 훑었는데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중간 수심이 깊은 쪽으로 왔습니다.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사십 미터입니다. 사십 미터. 상왕등도와 하왕등도 지금 사이에 두고 설렁설렁 이제 긁어봐야 되겠어요. 자, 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안 나와. 미칠 것 같아.
히트! 히트 히트! 와서! 와서 어제요. 아, 작아. 근데 아우 너무 작아요. 아우 작다. 우후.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아. 크크 크. <laughs> 한 마리 했다구. 큰 놈 잡았는갑네. 우와 하고 난리가 났어요. 좀 잡기는 그래도 어제 저녁에 야간에 많이 좀 잡기는 했는데 아침 되고 나서는 얘들이 어 막 그러게 뭐 엄청나게 뭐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어제 저녁에 야간에 새벽에 많이 나왔던 포인트에서도 안 나와요. 그래서 깊은 곳으로 지금 왔습니다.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한 마리 일단 나왔어요 지금. 어우, 피곤합니다. 지금 하루를 잠을 안 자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네요. 좀 이따 열두 시 들어가면은 이제 어, 서른여섯 시간인데 <laughs> 어, 너무 힘드네요. 네, 자고 일어나서 또 좀 이따가 여수를 가야 합니다. 갑오징어 낚시하러. 그렇지. 오케이, 사이즈 되는 문어. 뭐요? 뭐 통발이요? 와, 엄청 큰 통발. 어, 힘 빠져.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힘 빠져 죽겠네. 짜증난다! 짜증난다! 와우, 너무 이뻐요. 자, 이제 여기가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와, 여기가 물이 엄청 세구만. 뭐야, 뭐야, 뭐야. 오, 문어 바로 잡혔다. 문어 바로 잡았어. 와, 사이즈도 돼. 오, yes, yes, yes. 그렇지. 오, 역시 여기 숨어 있을 줄 알았어. 일단 한 마리 했고. 어우, 좋습니다. 오자마자 히트하고 긁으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우와, 이만큼 잡았어요. 그래도 우럭은 회 뜨고 문어는 와, 사이즈 좋네.
형님, 몸은 좀 어떠세요?
몸 이제 괜찮지? 이제 괜찮아. 이제 회복 많이 했어요.
빨리 나와서 다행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우, 너무 힘드네. 잠을 서른여섯 시간 안 잤나 지금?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요.
오늘 조과는 어땠나요?
조과는 많이 잡았죠. 잡을 만큼 잡았습니다. 사이즈 괴물들로 많이 좀 많이 잡았어요.
다행이네요. 손맛 보셔가지고. <laughs> 오랜만에 구독자분들이랑 시청자분들한테 해드릴 말씀 있나요?
이제 그 다 나서서 어, 낚시도 그러고 이제 다른 컨텐츠들도 좀 짜서 좀 해보려고 해요. 근데 얼굴 갖고 너무 놀리더라고. 막 비호감이다 막 그러고.
아하. <laughs>
<laughs> 나는 상관은 없는데 너무 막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가면은 내가 참지를 못하니까. <laughs> 네, 참지 못하고 이렇게 댓글을 내가 이렇게 좀 남기고 하니까 좀 <laughs> 너무 그렇게 어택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냥 정말 즐겁게 그냥 살고 싶은 것 뿐이에요.
아하.
그냥. 그냥 어떻게든 그냥 즐겁게 살기 위해서 그냥 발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뭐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막 그러게 뭐 제가 신이 없고 그 의리 없는 놈이 아닙니다. 한번 이렇게 찾아주시고 알아봐 주시고 생각해 주시면은 저는 뭐 두 번 세 번 더 생각하고 더 이렇게 하지, 절대 이렇게 뭐 쉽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 태봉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거 많으니까 좀 많이 가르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